인터넷에서 빚이지만 볼펜이 이상한 물건을 판다고요? 그럼 시작! 먼저 칼을 불에 지져주세요. 우와, 무섭다. 이걸로 꼬리빗 세 가리를 잘라줍시다. 그리고 볼펜 심을 짧게 잘라줍시다. 어이쿠, 실수로 나의 폰 케이스와 이어폰 케이스를 떨어뜨렸네. 왜요? 뭐가요? 옷핀을 펴서 빗 끝에 구멍을 뚫으려고 했는데 그게 잘 안 뚫리더라고요. 그래서 글루건으로 잘 붙여줬답니다. 역시 글루건이 짱이야. 그럼 완성! 우와, 정말 간단하다. 머리를 빗다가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바로 접을 수 있겠는걸?
머리를 빗고 쓰고 빗고 쓰고 빗고 쓰고.
어머, 정말 유용해. 뻥입니다. 손에 잉크만 잔뜩 묻고 이거를 왜 만들어? 아니, 정말 유용한 것 같다. 아이쿠, 정말 실수로 여기에 폰 케이스를 또 한 번 떨어뜨렸네. 어머나, 너무 귀엽다. 왜요? 왜요? 채널에서 왜 물건을 홍보하는 게 잘못입니까? 어쨌든 빗볼펜 정말 신기하다. 오늘은 여기까지. 보고 싶은 거 있으면 댓글에 달아주세요. 그럼 다음에 또.